안녕하세요. 오복이님. 성이 오시고 이름이 복이는 아니시잖아요. 무슨 오복 맞죠? 아이고 좋아요, 오복. 올 2월 16일에 보내주신 사연인데 너무 늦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. 왜냐면 팝 이런 거 또 다른 가요 이렇게 성해 주셨는데 저도 배우는 시간이 있다 보니까 양해해 주시고요. 네, 이 소리 들리셨다고요? 우리 조카가 바지 올리는 소리인데 올라가다가 놓쳤어요. 자, 정오부터 봄이 오는가 하는 그 사이에 눈이 왔어요. 올 봄이에요. 네. 봄눈 내리는 창가에 앉아서 커피 한 모금 머금다 말고 가끔씩 노기 오빠도 아니에요. 오빠야가 토크 속에서 다방, 다실 등 추억 이야기 하실 때 문득 저도 모르게 살포시 미소가 지어집니다. 어우, 투박한 하얀 커피잔과 차받침, 자그마한 스댕 숟가락, 그 스푼으로 하얀 설탕 한 두어 스푼, 아주 그렇게 달달한 커피도 한 잔 마셔보고 싶어집니다. 당 올라요. 네. <laughs> 아주 뭐 그냥 낭만이 철철 넘치십니다. 오복이님, 커피 내음도 막 마셔야겠다. 설탕 안 넣고요. 저는 그냥 연하게 까노 진하게 커피 냄새 나는데, 오늘은 가을 달빛 창가에 앉아갖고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는 그런 곡으로 제가 드릴게요. 이게 제가 참 좋아하는 그 가수가 있어요. 밥 딜런이라고요. 그 밥 딜런이 초기에 만든 노래입니다. 바람만이 아는 대답. 그래서 내 마음은 정말 몰라. 이걸 합쳐보니까 Blowing in the Wind 플러스 내 마음 나도 모르게 두 곡이 연결이 되더라고요. 달빛 창가에 앉으. 비 와도 괜찮아요. 비 오는 창가에 앉으셔갖고 커피 내음 한번 맡아보시고요. 그다음에 쭉, 아, 뜨겁다. 나 여기 되었거든요. 아까. 네. 그러시면서 이 노래 들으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내 마음 나도 모르게 플러스 Blowing in the Wind.